네, 저는 구르미 그린 달빛에서 얼떨결에 뇌관이 된 남장 여자 홍라온 역할을 맡았습니다. 어, 우선 저는 구르미 그린 달빛 원작도 너무 재밌게 읽었고 대본이랑 시놉시스를 읽었을 때 너무 그런 긍정적인 그런 기운이나 아니면 밝은 그 기운이 많이 느껴져서 어, 홍라온이라는 캐릭터 자체도 명랑하고 밝고 이름대로 즐겁게 해주는 그런 느낌이 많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렇게 좋은 작품을 하면 나도 같이 행복해질 수가 있겠구나 생각하고 어, 하고 싶다 생각하게 된 것 같습니다. 저는 우선 어, 저희 한국 드라마의 남장 여자 캐릭터를 하셨던 선배님들 작품을 어, 꼼꼼하게 찾아봤고요. 그리고 나서 라온이와 가장 가까운 캐릭터를 연기하셨던 배우분 연기를 더 유심히 잘 봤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걸음걸이나 행동 같은 것도 어렸을 때부터 남장을 하고 자랐던 아이기 때문에 그런 것도 연구를 많이 하고 준비를 조금씩 조금씩 차차 했던 것 같습니다. 어, 라온이는 일단 굉장히 밝고요. 어, 음, 상대방의 마음을 잘 알아주고 공감해주는 그런 정말 따뜻한 아이고, 또 그렇지만 속으로 어렸을 때부터 남장을 했을, 했으면서, 아, 해오면서 자랐던 그 기억이 마음속에 응어리가 져 있는 그런 아이인데, 어, 이름대로 즐겁게 살자 이런 마인드를 가지고 어, 주변을 즐겁게 해주는 그런 친구인 것 같아요. 저희 구르미 그린 달빛 드라마 촬영 현장은 매일매일이 <laughs> 즐겁고 항상 행복해서 저희 스태프분들과 감독님 그리고 배우분들, 선배님들과 호흡이 너무 좋고 화기애애해서 하루하루가 행복하고 또 매일매일이 즐거운 에피소드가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굉장히 촬영장 가면서 어, 빨리 가고 싶다 이런 생각도 많이 들 때도 있었고 어, 집 같은 느낌? 따뜻한 느낌을 많이 받아요. 구르미 그린 달빛 팬 여러분, 앞으로도 끝까지 구르미 그린 달빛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어, 저희 촬영장 굉장히 행복합니다. 그런 행복한 기운이 시청자분들께도 전해졌으면 좋겠습니다. 어, 많이 많이 사랑해 주세요. 감사합니다.